제4회 시장기 생활체육 국학기공 경연대회가 있었습니다. 심신 수련과 더불어 밝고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는 국학기공의 세계, 지금 만나보시죠. 제4회 시장기 생활체육 국학기공 경연대회가 열린 경기섬유종합지원센터 대강당. 먼저 국학기공 보급과 발전에 애쓴 유공자에게 표창이 전달됐습니다. 천지기운팀의 우승기 반환에 이어 이광수 국학기 공연합회장, 박원석 양주 부시장 등의 내빈 축사가 있었습니다. 국학기공은 기를 의식한 자세와 동작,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일체화시켜 깨달음을 얻는 수련법인데요. 단무도 시범 무대에 이어 본격적인 경연이 진행됐습니다. 창작기공과 바숨, 단무도, 천부신공 등 국학기공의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는 참가자들. 동작의 정확성과 일치성, 리듬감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경연이었습니다. 국학기공 수련으로 몸과 마음의 평화, 그리고 활력을 얻으시길 바랍니다.